충북 영동군은 자연과 전통, 그리고 와인 문화가 어우러진 매력적인 여행지야. 영동군의 주요 여행지를 소개할게. 영동 와인터널. 국내 최대 와인 저장 터널로 지역 특산물인 포도로 만든 와인을 보관하고 체험할 수 있는 공간이야. 와인 시음과 함께 와인 구매도 가능하며 분위기 있는 사진 촬영 장소로도 인기가 많아. 영동 국악체험촌. 국악의 고장 영동에서 전통 국악을 체험할 수 있는 곳이야. 장구, 가야금 같은 전통 악기를 배우고 공연을 관람할 수 있어 가족 단위 여행객에게 추천. 난계국악박물관. 국악의 대부라 불리는 난계박연을 기리기 위해 세워진 박물관이야. 국악기의 역사와 다양한 전통 악기를 관람할 수 있으며 난계의 생애와 업적도 배울 수 있습니다. 영동 금강 둘레길. 금강을 따라 조성된 둘레길로 자연을 느끼며 걷기 좋은 코스. 물길과 산길이 조화롭게 이어져 산책과 힐링에 적합해. 양산팔경. 영동군 양산면에 위치한 8개의 절경지로 각각의 장소가 독특한 아름다움을 자랑. 특히 여름에는 시원한 계곡과 맑은 물이 유명합니다. 영국사. 천년고찰로 고려 태조 때 창건된 유서 깊은 사찰이야. 특히 단풍이 아름다운 가을철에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지. 반야사. 소백산맥의 아름다운 자연 속에 위치한 사찰로 고즈넉한 분위기와 더불어 마음의 평화를 찾을 수 있는 명소. 과일 체험 농장. 영동은 포도, 복숭아 등 과일의 고장으로 유명해. 지역 농장에서 직접 과일을 따고 맛보는 체험이 가능해. 여행 팁. 추천 계절 가을은 단풍과 포도 축제, 봄은 꽃과 따뜻한 날씨가 여행하기에 좋아. 축제 매년 열리는 영동 와인 축제와 난계 국악축제도 놓치지 말 것. 영동군의 조용하고 평화로운 자연과 전통 문화를 만끽하며 즐거운 여행 되시길 바래. 다음 시간에는 영동 와인 터널에 대해 자세히 이야기해줄게. 구독과 좋아요 부탁하고 다음 시간에 만나.